십이월 오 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습니다. 삼십삼 평형은 육억, 한강뷰는 현재 매물이 없습니다. 다산금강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일 차는 이천십구 년 입주한 신축 아파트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 층 총 여덟 개 동 구백사십사 세대로 이루어진 중대형 단지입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단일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효율적인 구조와 설계로 실사용 면적이 넓게 느껴지는 단지입니다. 한강 조망이 가능한 일부 세대는 물론 고인돌 공원 등 풍부한 녹지와 공원이 단지 주변에 조성되어 있어 쾌적하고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오베이 판상형 구조가 적용되어 있어 채광과 환기, 공간 활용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알파룸을 철거한 세대의 경우 광폭거실로 설계되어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이 구현됩니다. 룸테라스는 일반 아파트 베란다 크기의 약 세 배 크기를 자랑해 다양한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타 단지에서는 보기 어려운 구조로 실거주 수요자에게도 매우 인기 있는 평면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다산 신도시 지금지구에 위치해 강변북로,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망 접근성이 뛰어난 곳입니다. 또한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수혜 지역으로 향후 교통 인프라 확장이 기대되며 서울 접근성 역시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매우 뛰어난데요. 십일자 상권을 중심으로 마트, 병원, 카페, 음식점 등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매우 편리하며 도보 생활권이 잘 갖춰진 지역입니다. 교육 환경도 단지의 큰 장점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한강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한강초등학교도 약 백 미터 거리로 가까워 도보 통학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아이를 키우기에 매우 적합한 교육 중심형 주거단지라 할 수 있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